Whoa. <music> 이거! 이거. 응. 이거 하나. 아니, 와. 아, 맛있겠다. 어 만내랑 껴. 음. 순발도 <놀놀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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라> 손기 <laughs> 한우. 한우. <우와. 웃음> 맛있겠다. 이거 우와. 이거는 소금 안 뿌려도 되겠지. 그래 <laughs> 현대카드 <혼데> 아니면 <laughs> <오, 오. 우와. 웃음> 카드 <laughs> 머리 <머리카락? 웃음> 근데 착 소리가 나. 어, 우와. 집지떡안 음, <laughs> <오> <laughs> <휴거스가> 탔는데? <laughs> 먹어봐. <소리가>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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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? <laughs> <laughs> 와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คุณแม่เกาหลีค่ะพี่เคีย 치즈를 넣 아, 응. Hmm. เธอเกรงมากรู้กเนี่เราไม่ทำให้กินยากทุกอาทิตย์ว้าวจริงมังเอิจกลัวโดน 尾巴。 음, 음, 맛있다. 맛 맛있어. 밥 맛있어. 밥 맛있어. 밥도 맛있어. 밥도 맛있어. 밥도 맛있어. 밥